안녕하세요. 네, 지난번에는요, 자라 FW 하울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남겼답니다. 그거 보시지 않은 분들은요, 여기 카드 해놓을 테니까 보시고요. 오늘은 mango, <laughs> 네, 망고에 대한 하울을 하려고 해요. 제가 Likesweetmango잖아요, 여러분 이름이. 근데 저는 뭐 망고 회사랑 전혀 관련이 없고요. 그냥 망고 과일을 좋아해서 그렇게 만든 이름이에요. 아무튼요, 저는 근데 근래에 제 스타일을 약간 심플하고 클래식하게 바꾸면서 솔직히 자라보다는 약간 망고에서 더 이렇게 많이 사게 되더라고요. 자라는 굉장히 트렌디하긴 하지만 좀 가끔 지나치게 트렌디한 경향이 있어서 조금 짧게밖에 못 입는 경향이 있는데, 약간 망고가 좀 더 클래식하고 좀 깔끔한 그런 디자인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좀 두고두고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면은 망고에서 예쁘고 트렌디하지만 오래 입을 수 있는 아이템 궁금하신 분들은요, 제 영상 함께 해주세요. 가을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여러분 블레이저잖아요. 그래서 제가 망고에서 선택한 블레이저는 요거랍니다. 이렇게 트위드 울 자켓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검은색이랑 블랙 색상과 베이지 색상은 뭐랑 입으셔도 다 잘 어울리고요. 그리고 두께감이 있어서 굉장히 따뜻해요. 그리고 앞에 이 카라 부분이요, 여러분. 이렇게 일자로 떨어져요. 그래서 뭔가 약간 이렇게 목을 감싸줘서 좀 따뜻한 느낌이 있고 뭔가 여성스럽고요. 반면에 허리 라인은 똑 떨어져가지고 그렇게 오버사이즈드 약간 manlish한 그런 느낌이 들면서 또 반면에 여성스러운, 그래서 저는 이 오묘한 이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블레이저를 굉장히 잘 입을 것 같아요. 일단 색감 때문도 그렇고요. 그 다음에 디자인도 깔끔한 디자인이고 또 두께감도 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지금 자켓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지금 블레이저 좀 도톰한 거 찾고 계신 분이면 요거 한번 구입해보세요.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가을가을한 드레스랍니다.
네, 플로럴 드레스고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갈색과 그 다음에 블랙이 섞여 있어서 정말 가을이라고 써 있어요, 여러분. 네, 그리고요, 이렇게 여길 보시면 또 예쁘게 이렇게 프릴이 잡혀져 있어요, 목에. 그리고 팔은 고무줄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허리는 또 이렇게 끈이 있어서 모양을 예쁘게 잡아준답니다. 그리고 가을에는요, 아무래도 무릎을 덮는 기장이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드레스도 마찬가지로 무릎을 좀 덮는 그런 기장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약간 이렇게 주름이 잡혀져 있어서 입었을 때 굉장히 풍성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는 가을한 드레스랍니다. 입고 있는 이 스웨터랍니다.
있어요.
색상은 예쁜 크림 색상이고요. 그리고 두께는요, 너무 얇지도 두껍지도 않은 알맞은 그런 두께여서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프릴이 있긴 하지만 여러분, 너무 지나치지 않아서 부하지 않고 여성스럽고 예뻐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크림색의 스웨터를 제가 좋아하는 배기바지, 그 다음에 청바지, 스커트 등등에 굉장히 잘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구입을 했답니다. 근데 대신에 여러분, 상체 통통하신 분들은 요거 프릴 사지 마세요. 왜냐면 프릴이 있으면 아무래도 프릴이 지나치지 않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과해 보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반면에 저같이 약간 상체가 마른 형들, 그런 형들한테 권유해드리고 싶고요. 아니면은 약간 크림색이나 하얀색 니트를 사고 싶은데 좀 너무 밋밋한 거는 좀 싫다 이러신 분들이 사시면 굉장히 잘 입을 수 있는 예쁜 디테일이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여러분, 저는요, 가을 겨울에 이렇게 환한 색을 입는 거를 꽤 좋아해요. 왜냐면 아무래도 가을 겨울에는 그냥 어두침침하니까 블랙이나 브라운 색상에 손이 자주 가는 건 사실인데, 반면에 이렇게 제가 입고 있는 크림톤이라든지 그러니까 상의 하의를 입어주면 뭔가 더 세련되고 예쁜 느낌, 화사한 느낌이 난답니다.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 거는요, 이것도 플리츠 스커트예요. 근데 이거는 사실 얇아요, 여러분. 그러니까 가을 신제품이긴 한데 굉장히 봄 상품처럼 얇게 나왔어요. 그리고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여기 보일지 모르는데 금 반짝이 같은 게 있어서 되게 반짝반짝 예뻐요. 그리고 색상은 크림색이에요. 제가 입고 있는 스웨터보다 약간 더 노란기가 있는 크림색이랍니다. 그래서 제가 요거를 이렇게 같이 화이트랑 요거랑 같이 매치를 시켜봤는데요. 예뻐요, 여러분. 네. 하얀색, 그러니까 너무 하얗지 않고 크림색이어서 많이 추워 보이지 않고요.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여러분, 요 스커트 있으시면요, 이거는 아주 추운 한겨울 빼고는 가을, 봄, 여름에 다 입으실 수 있는 예쁜 색상의 찰랑찰랑한 플리츠 스커트랍니다.
네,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거는요, 부츠랍니다, 여러분. 네, 이렇게 끈이 있는 모양이고요. 그 다음에 앞에 코는 이렇게 네모네요. 네모나고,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6cm인가 7cm 정도의 굽이에요. 그래서 제가 평상시에도 많이 신을 수 있는 그런 부츠랍니다. 그리고 소재는 진짜 가죽이고요. 저는 앵클 부츠가 한 3개, 4개 돼요, 여러분. 네, 기본 아이템들로 있고, 그 다음에 제가 사실 이렇게 끈이 있는 부츠를 찾고 있었거든요. 왜냐면 요즘에 제가 약간 프렌치 스타일에 조금 빠져 있어가지고. 근데 우연히 망고에서 이걸 보게 됐답니다. 그리고 알아보니까 요번에 또 이 끈이 있는 부츠가 트렌드더라고요. 그래서 여차저차 해서 이 부츠를 구입을 했는데 신었는데 꽤 편해요. 꽤 편하고, 그리고 이런 모양 같은 경우에는 청바지, 그 다음에 배기 팬츠, 그 다음에 스커트 등등 되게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요즘 조금 이렇게 뭔가 트렌디하지만 뭔가 스타일리시하고 그래도 좀 여러 해 신을 그런 부츠를 찾으신다면 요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거는요, 제가 실생활에서 정말 많이 입는 건데요. 따단! <laughs> 네, 배기 팬츠예요. 하이 웨이스트고요. 그 다음에 이 벨트는 포함되어져 있는 제품이에요. 그리고 이 똑같은 제품으로 하얀색, 그 다음에 곤색이 있었어요, 여러분. 그리고 기장은 제가 165cm인데 정말 똑 떨어지게 발목까지 오는 그렇게 예쁜 기장이고요. 그 다음에 하이 웨이스트다 보니까 정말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. 그리고 두께는 그냥 폴리에스테르인데 딱 적당한 두께, 그래서 한겨울에는 안에다가 내복 <laughs> 입고 입으시면은 괜찮은 그런 스타일이고요. 정말 그냥 기본 아이템이에요, 여러분. 혹시 배기 팬츠 좋아하시고 특히 하이 웨이스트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입하시면 굉장히 자주 입으실 아이템이어서 소개시켜드립니다. 요 색깔은요, 이렇게 갈색이고요. 예쁜 갈색이에요. 약간 붉은빛 나는 갈색이고, 그리고 뭔가 되게 빈티지하고 멋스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가방이 좀 작긴 하지만 이 안에가 크거든요. 그래서 꽤 많이 들어갈 것 같고, 크기는 조금 장지갑보다 조금 더 큰 크기예요. 그래서 지갑, 핸드폰, 화장품 몇 개 넣으실 정도로 그렇게 크기가 적당한 가방이랍니다. 네, 아직 요 안에 좀 빼볼게요, 여러분. 그래서 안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.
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짜 가죽이에요. 근데 제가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들기는 하는데요, 여러분. 조금 가죽이 좀 얇은 느낌이 나서, 그래서 모양은 마음에 드는데 가죽의 두께 때문에 제가 소장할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리고 제가 솔직히 다른 곳에서 <laughs> 브라운 색상 가방을 본 게 있어서 그것 때문에 이제 제가 소장하지 않을 건데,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이렇게 약간 브라운 색상의 가죽으로 된 좀 뭔가 빈티지한 그런 가방을 찾는 분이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서 이 가방도 한번 제가 소개해드립니다. 네, 여러분, 그래서 여기까지가 Likesweetmango의 망고 하울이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보여드린 제품들은요, 거의 이제 이렇게 여러 해 동안 입으실 수 있는 것들이에요. 색상도 크림색, 블랙 색상이 많았고, 그리고 이렇게 유행 조금 트렌디하긴 하지만 아주 유행을 많이 타는 그런 것들이 아니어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이런 아이템들을 구입하신다면 여러 해 많이 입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래서 제 영상이 재미있었기를 바라고요. 다음 주에 좀 더 재미있는 패션과 스타일에 대해서 또 영상 만들어서 올게요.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!